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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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 있어요? 여보세요? 저 보리 오빠인데요. 보리 있어요? 저 보리 오빠인데 보리 있어요? 보리를 찾아 떠나자. 띵동. 저 보리 오빠인데요. 보리 있어요? 띵동. 저 보리 오빠인데 보리 있어요? 대답 좀 해주세요. 보리 있어요? <gasps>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오빠가 당근을 다 뺏어 먹는다. 어떡해, 어떡해. 오빠 반찬으로 당근 먹었다. 와, 보리 거 당근 5개 먹었다. 어떡해, 어떡해. 보리 거 당근 다 떨어졌다. 어떡해. 새로 만들어야 돼. 새로 만든 당근 먹으러 갈래? <laughs> 여보세요?
Hello.
꼬질꼬질해갖고. 보리는 너무 귀여워.